마태복음 십사 장 십삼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 이 말씀을 저와 여러분이 번갈아가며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나오사 큰 무리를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때도 이미 저물었으니 무리를 보내어 마을에 들어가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뿐이니이다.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이십일 절 함께 읽겠습니다. 먹은 사람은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예, 이번 주도 이제 오병이어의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하고 묵상해보려 합니다. 지난주에는 이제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시는 예수님의 이 오병이어의 이적에 관해서 우리가 나누어 봤습니다. 이제는 예수님의 이 마음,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을 좀 헤아려 볼까 합니다. 완전한, 완전하다라는, 완전한 존재이다라고 할 때에 어, 완전하다, 어떠한 것이 필요가 없다라는 그러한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완전한 존재라는 것은 예, 따로 에너지를 섭취하지 않아도 예, 그대로 존재하는 그러한 어, 뭐 사람이나 아니면은 물질이나 아니면 그러한 예, 존재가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완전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먹고 마셔야 합니다. 에너지를 우리는 밖에서 예, 섭취를 해야 우리는 살아갈 수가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 우리 교회에 가끔씩 오셔서 설교해 주시는 이 강원노회 지역의 작은 예수 공동체를 담당하시는 손주환 목사님의 그 공동체 요양시설에 가보면 이제 그 응접실이라고 해야 되나요? 로비에 이렇게 식탁이 하나 있습니다. 그 식탁에 글씨가 써져 있어요. 그게 이제 식사를 위한 기도문이 이제 거기 유리의 사이에 끼워져 있는데, 뭐 내용을 요약해 보면 이런 것이에요. 인간은 불안하기 때문에, 불완전하기 때문에 다른 생명을 취해야만 살아갈 수 있는 존재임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다른 생명을 뺏어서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는 자들임을 우리는 고백합니다. 라는 그러한 고백의 기도가 거기에 이제 적혀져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그 손주환 목사님 거기 작은 예수 공동체 방문을 해서 그 기도문을 봤을 때는 굉장한 충격이었어요. 우리는 아무 생각 없이, 예, 아무런 의미 없이, 예, 뭐 고기도 먹고 풀도 먹고 하지만 그것이 어찌 보면, 예, 풀도 마찬가지로 다른 생명을 뺏어서 내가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것이거든요. 그 고백의 기도가 저에게는 약간의 이제 좀 깨달음과 충격으로 다가왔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먹는 것이 죄악인가라는 <laughs> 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그 죄, 죄입니까? 아닙니다. 먹는 것이 어떻게 죄가 되겠습니까? 예. 먹는 것을 헤퍼, 헤프게 우리가 이제 뭐 이것을 이제 먹는 거를 가지고 방탕하거나 또 먹는 것을 가지고 사치를 부린다 하면 그것이 그 행위가 죄가 될 수는 있을지는 몰라도, 예, 우리의 생명을 연장하기 위해서 우리가 먹게 하는 것은, 먹는 것은, 예, 죄는 아닐 것입니다. 먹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기쁨을 얻습니다. 그 우울증 환자에게 맨 처음에 약물 대신 처방하는 것이 핫초코예요. 달달한. 이제 증, 증상이 생길 때 단 것을 조금 섭취를 하라. 그래가지고 이제 자기 전에 따뜻한 우유에 이제 핫초코 가루를 타가지고 이렇게 마시라 하는 그러한, 예, 뭐 처방을 해주시, 해, 해주기는 합니다. 그렇다고 뭐 약국 가서 핫초코를 사오는 건 아니지만, 네, 그렇게 함으로 이제 당이 돌아서 기분이 조금 누그러질 수 있도록 하게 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거든요. 그러면 먹음으로 인해서 기쁨을 느끼게, 느낄 수 있다라는 것이 어느 정도 과학적으로 증명된 것도 같습니다. 굶으면 어떻습니까? 사나워지죠. <laughs> 맹수만 사나워, 사나워지는 게 아닙니다. 사람도 사나워집니다. 예. 예전에 이제 저희 아동부 성경학교를 한번 간 적이 있어요. 성경학교를 안양에서 출발해서 여기 대성리까지 오는데, 예, 휴가 기간에 딱 걸려가지고 다섯 시간이 넘게 걸린 거예요.
아이들이 막 폭동을 일으키기 시작해요. <laughs> 배고프고 화장실도 가고 싶고 난리가 났어요. 네. 결국에는 이제 중간에 세워서 그냥 산으로 올라가서 화장실은 해결을 하고, 먹을 거는 정말 막 급조해가지고 막 뭐 그때는 막 길바닥에 뭐 김밥 파는 사람들도 없어요. 막 그래가지고 정말 차가 거의 이제 기어가는 동안에 저기 밑에 마을이 보이길래 막 그 남자 청년 선생님들이 막 뛰어내려가서 빵을 막 싸갖고 와서 슈퍼에서 이렇게 해서 아이들을 좀 먹였던 기억이 있습니다. 네. 그게 동물이나 사람이나 다 비슷합니다. 배가 고프면 신경이 날카로워지고 또 배가 부르면 기분이 좋아지는 것. 그게 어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섭리일 것입니다. 또 이 먹는 것은 건강을 누리게 하고 또 힘을 얻게 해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먹, 먹는다는 것, 혼자 먹는 것보다 가족들이 먹고 또 공동체가 같은 식탁을 누림으로 서로를 더 가깝게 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수님도 이 식탁을 공유하신, 식탁의 교제를 나누시는 것을 많이 예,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누가복음 십구 장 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한번 화면에 띄어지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아멘. 이렇듯 예수님께서 이제 삭개오의 집에 가겠다 하십니다. 그럼 뭐 잠만 주무시는 건 아니잖아요. 식탁을 같이 나누시고 또 거기에서 또 천국의 비밀스러운 이야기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런 역사하심, 또 율법에 나와 있는 그러한 내용들을 아마 삭개오에게 전달을 해주셨을 겁니다. 이 말, 삭개오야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는 이 말로 인하여서 삭개오는 회심의 고백을 하게 됩니다. 얼마나 놀라운 그러한 일입니까? 또 한번 찾아볼까요? 누가복음 십 장 삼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길 갈 때에 예수께서 한 마을에 들어가심에 마르다라 이름하는 한 여자가 자기 집으로 영접하더라. 아멘. 이번에는 마르다라 하는 이 여인이 예수님을 직접 자기 집으로 모시고 옵니다. 정말 둘도 없이 친한 이제 사이가 되어버리죠. 너무나도 아름다운 교제의 모습과 또 그 안에서 하나님께서 끝까지 이 마리아와 마르다가 공생 끝까지 함께하는 그 모습에 아마 예수님도 큰 힘을 얻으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이런 모든 과정들이 하나님 안에서 교제하면서 합력하여 선을 업는 아름다운 그런 모습들일 것입니다.
오늘 말씀은 이러한 사람들을 향한 예수님의 놀라운 사랑의 모습을 우리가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것이 어떠한 사랑이냐 하면 첫 번째로 태초부터 함께 하셨던 사랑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십삼 절과 십사 절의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들으시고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시니 무리가 듣고 여러 고을로부터 걸어서 따라간지라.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 그 중에 있는 병자를 고쳐 주시니라. 아멘. 아이들한테 설교를 할 때 항상 이제 가끔씩 이야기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너희는 하나님께서 태초부터 계획하셔서 가장 적절한 순간에, 가장 적절한 곳에, 가장 적절한 자리에 하나님께서 있게 하셨다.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도 그때부터 함께 하셨기 때문에 이 지금 나를 쫓아오고 있는 사람들의 머리카락 하나까지도 다 아시는 분이시거든요. 근데 이 배를 타고 떠나사 따로 빈들에 가셨다라는 이 구절이 지난주에 우리가 읽었던 마가복음의 구절에서 어떠한 것으로 이야기를 했냐면 제자들이 음식 먹을 겨를도 없어 한적한 곳으로 쉬러 가시는 것으로 표현을 합니다. 엄청나게 이제 바쁜 제자들이 막 힘들고 바쁜 그러한 시간을 계속 보내고 있으니까 예수님께서 너희들도 좀 쉬어야겠다 하고 사람이 없는 곳으로 배를 타고 한적한 곳으로 가신 거예요. 그런데 그 배를 보자마자 또 사람들이 구름대 같이 달려들기 시작합니다. 아, 예수님 너무 인싸가 되셨나 봅니다. 예, 지금 생각하면 막 인플루언서죠. 예. 하지만 여기에는 좀 시대적인 배경이 좀 담겨져 있습니다. 이 오천 명을 먹이시는 오병이어의 사건 이전에 무슨 일이, 무슨 일이 있었는가 우리가 한번 살펴볼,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어떤 일이 있었죠? 바로 세례요한이 헤롯에게 죽임을 당합니다. 세례요한이 장사 지내고 난 이후에요. 세례요한이 잡혀 있을 때 예, 헤로디아가 예, 요한의 목을 원해서 바로 죽임을 당하죠. 세례 요한이라고 하면 그 당시에, 그 시대에 예수님, 뭐 세례 요한, 뭐 그 당시에 막 이렇게 영향력이 있었던 인물들 중에 가장 큰 인물 중에 한 명이었어요. 세례 요한을 따르던 사람들도 굉장히 많았겠죠. 그리고 세례 요한은 무엇을 합니까? 예수님께 세례를 주면서 나는 저분의 발끝조차도 미치지 못한다고 선언을 해버렸어요. 그렇다고 그 사람들이 아 그렇구나 하고 예수님을 다 따라간 건 아니겠죠. 하지만 세례 요한이 죽음을 말미암아 세례 요한을 따르던 사람들이 이제 예수를 쫓아 따라가기 시작한 거예요. 이게 정치적으로 보면 막 이렇게 막 몰려간 거죠. 어찌 보면은 예, 그 유대인들은 아, 이스라엘을 구원해 줄 사람이 세례 요한이구나. 또 혹은 이스라엘을 독립시켜 줄 사람이 그리스도구나, 예수구나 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자신들이 지금 로마의 통치 아래에 그냥 분봉왕으로, 그리고 우리가 계속 공납과 세금을 바쳐나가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이 힘들어지니까 이것을 해방시켜 줄 그러한 인물로 세례 요한 혹은 나사렛 예수를 생각했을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몰려다녔어요. 근데 예수님께서는 이 사람들의 심증을, 이 사람들의 의중을 분명히 알고 계심에도 불구하고 이들을 그렇게 바라보지 않으세요. 마가복음 육 장 삼십사 절, 지난번 본문인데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나오사 큰 무리를 보시고 아멘. 마가복음에는 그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하여 불쌍히 여기사라고 표현을 하고요. 오늘 말씀에도 큰 무리를 보시고 불쌍히 여기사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멀지 않은 미래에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치는 사람들 중에 한 명이었을지도 모름에도 불구하고 또 세례 요한이나 엘리야 또 다른 선지자 같은 시대를 바꿔줄 것을 기대하는 사람들일지라도 예수께서는 그들이 정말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인해서 불쌍히 여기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그 마음이 담겨 있는 이 구절입니다. 그것이 태초부터 우리를 계획하시고 우리를 나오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에요.
나를 핍박하고 욕하고 끌어내리고 내가 기분이 좋았을 때, 나의 마음에 들었을 때 예수를 막 칭송하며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어대며 호산나 호산나 외쳐대며 그렇게 예수를 환호성에 높여줄 때와 그것이 아닐 때, 나의 모든 것들이 송두리째 무너져 버렸을 때, 나의 기대가 다 꺾여 나갔을 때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소리쳤던 그 사람들이 똑같을지라도 예수님께서는 사랑하신다는 거예요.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삼십사 절 상반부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들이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아멘. 십자가에 못 박히셔서 맨 처음 하신 말씀이에요. 채찍을 어마어마하게 맞고요. 머리에는 그 뾰족뾰족한 가시 면류관까지 썼습니다. 얼마나 조롱을 받으신 거예요. 수치를 당하신 거죠. 옷까지요 다 벗겨졌어요. 알몸으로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그 상황에, 피를 철철 흘리고 계시는 그 상황에 예수님께서는 지금 뭐부터 하시냐면요, 이들이 하나님께, 아버지께 벌 받을까 봐, 아버지의 진노를 피하지 못할까 봐 저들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빌고 계시는 거죠. 이것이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이들이 어떠한 마음을 품었던 간에, 이들이 어떤 생각으로 예수를 찾아왔던 간에, 이들이 어떠한 욕심을 가지고 예수님께 무엇을 구하든 간에 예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시는 거예요. 나중에 오라. 우리 제자들 쉬어야 된다. 잠깐만 기다렸다 우리 내일 아침에 다시 모이자. 사람 같으면 충분히 그럴 수 있어요. 막 뭐 제 제자들이 막 삐삐 쓰러지는데요. 하지만 오늘 불쌍히 여기사. 어떻게요? 어떤 불쌍함이? 목자 없는 양 같음으로 그것을 불쌍히 여기시는 예수님의 사랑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그 사랑은 우리 인간이 처음 만들어졌을 때부터예요. 그 사랑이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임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는 먹이고 싶으신 부모님의 사랑이에요.
식객이라는 만화가 있습니다. 허영만 씨의 이제 허영만 화백의 만화책인데 어느 누가 이렇게 물어봐요. 허영만 화백에게. 아, 그렇게 맛집을 많이 찾아다니시는데 그러면 이 세상의 맛집은 한 어느 정도 될까요? 이렇게 물어봐요. 근데 허영만 화백이 되게 이렇게 가슴 울리는 말을 합니다. 세상 모든 맛집의 수는 세상의 모든 어머니의 수와 같다. 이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우리 엄마 밥 못하는데. <laughs> 예. 우리 엄마, 우리 엄마는 밥을 잘 못하는데, <laughs> 예, 음식 솜씨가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맨날 저희가 이제 막 누나랑 이제 막 이렇게 밥 먹다가 할머니 얘기를 자주 했었거든요. 할머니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할머니가 워낙에 음식 솜씨가 좋으셔서 나중에 우시더라고요. 어머니가 속상해서. <laughs> 아, 제가, 제가 너무 심하게 한 건 아닙니다. 이게, 예, 저를 째, 예, 막 째려보시지 마시고. <laughs> 막 이제 저희는 이제 너무 할머니의 맛에 길들여져 있으니까 누나랑 저랑 이제 그냥 얘기를 하는데 어머니가 막 속이 상하셨나 봐요. 네, 너무 죄송했죠. 근데 처음에는 이제 맛없어도 맛있다고 했어요. 네, 맛있다 엄마, 맛있다 엄마, 맛있다 엄마, 맛있다 엄마 했더니 어느 순간부터 맛있어요. 신기하죠. 그게 음식 실력도 아마 늘었을 건데 이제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우리 엄마가 이거를 어떤 생각하면서 만들었을까? 나를 생각하면서 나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 들어있기 때문에 맛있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엄마가 만들어주는 모든 음식은 사랑이라는 마법의 조미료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맛있는 그러한 느낌이 듭니다. 오늘 말씀 십오 절과 십육 절의 말씀을 우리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저녁이 되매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이곳은 빈들이요 먹을 것을 사 먹게 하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부모님 만나거나 이제 연락할 때 항상 어머니께서 먼저 묻는 말이 있습니다. 밥은 잘 먹냐? 밥은 잘해 먹냐? 혼자서 사니까 이제 걱정이 되시기도 하시죠. 그리고 제가 음식하는 거를 저희 어머니는 딱 한 번 보셨어요. <laughs> 너무, 너무 죄송하지만, 너는 이렇게 밖에서 사람들이 편지 써가지고 이렇게 학생들이 보여주면 전도사님 음식 잘 먹었습니다. 맛있는 것 막 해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뭐 이런 거인데 너는 왜 엄마 아빠한테 이런 거 한 번도 안 해주냐. 네, 죄송하긴 하지만은 저는 어머니한테 계속 얻어먹고 싶어서 제가 좀 뭘 해드리기가 좀 그래요. 그리고 저희 집에 가면 뭐 이미 다 해놔져 있어요. 그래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니는 이제 걱정을 하시는 거죠. 잘 먹냐, 밥은 잘 먹냐, 뭐가 부족하냐 이렇게 물어보십니다. 예수님의 마음도 이러한 것 같습니다. 제자들의 말처럼 이제 돌아가서 식사하라, 이제 들어가서 다 식사하세요라고 해도 문제 없습니다. 그렇잖아요. 이게 뭐 산상수훈 때처럼 막 몇 날 며칠을 그냥 거기서 막 이야기하시는 것도 아니고, 그리고 우리가 이제 하는 말이 뭐가 있습니까? 한두 끼 굶는다고 안 죽습니다. 그냥 듣, 그냥 계속 듣고 있어도 돼요. 그렇잖아요. 예수님의 말씀이 배고픔을 충분히 이길 수 있을 만한 흡입력이 있을 거라고 우리는 믿잖아요. 배고픔을 다 잊고 예수님의 말씀에 집중할 수 있을 거라고 우리는 믿잖아요. 그만큼 예수님이 화법도 좋으시고 실력도 좋으신 연설가였거든요. 그리고 너무나 좋은 선생님이시거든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냥 돌려보내고 싶지 않으신 거예요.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자식과 같이 사랑하는 그 마음, 태초부터 함께 하셨다 그랬잖아요. 그 사랑이 이제는 아, 저것들이 이제 배가 고파서 이제 줄일 건데 언제 집에 가서 밥 해 먹고 있을까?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라고 이제 이야기하시는 거죠. 오늘 말씀 십칠 절에서 이십일 절입니다. 좀 길지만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제자들이 이르되 여기 우리에게 있는 것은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뿐이니이다. 이르시되 그것을 내게 가져오라 하시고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열두 바구니에 차게 거두었으며 여자와 어린이 외에 오천 명이나 되었더라. 아멘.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라고 하면은 그렇게 성대한 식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막 반찬도 많고요. 고, 고기 반찬도 올라와야 되고 막 샐러드도 있어야 되고 우리가 뭐라 그러죠? 구첩 반상, 뭐 몇첩 반상 막 이러잖아요. 우리 저기 막 그 남도 가면, 남도 한잔씩 가면은 제가 오십 첩 반상도 한번 본 적이 있어요. 막 상체로 막 들어갔다 나갔다 들어갔다 나갔다 합니다. 그런데 지금 반찬이 몇 가지예요? 두 가지예요, 그냥 딸랑. 네. 그렇게 막 이렇게 부유하거나 화려한 식탁은 아니에요. 그런데 이십 절에 보면 다 배불리 먹고라고 돼 있어요. 그걸로 만족함을 얻었다라는 거죠.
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 떡과 물고기 요것으로 다 배불리 먹고, 아무리 비싼 음식이어도 기쁘지 않으면 그 맛을 느끼지 못합니다. 정말 불편한 사람이랑 같이 식사하면은 그게 코로 들어간지 입으로 들어간지 어떻게 알아요? 총동문회에서 일할 때 목사님들 막 이렇게 큰 교회 한 막 만 명, 막 이천, 막 몇, 몇천 명 이렇게 임원 목사님들이 다 이렇게 모여가지고 식사하시는데 그날이 제 생일이었거든요. 체했어요. 밥이 안 넘어가요. 막 여기 막, 막, 막 목사님들 막 이렇게 막 얘기하시면 막 이렇게 신기하게 곤두서가지고 아, 물 갖다 드려야 되는데 막, 뭐 딱 뛰어갔다 오고 뛰어갔다 오고. 근데 예수님의 이 사랑의 조미료가 들어간 떡과 물고기는 사람들에게 충분히 기쁨을 주고 배부름을 줄 수 있었다라는 거죠. 마태복음에서 이야기하는 거는 너희가, 너희 교회가 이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느냐입니다. 마태복음은 교회를 향한 외침이에요. 너희 교회가 예수님의 이 오병이어의 사랑을, 태초부터 있었던 예수님의 너희들에 대한, 이 사람들에 대한, 인간들에 대한 사랑을 실천할 수 있겠느냐? 정말 보잘것없어도 이 나누는 기쁨으로 인한 이 사랑을 실천할 수 있겠느냐? 오천 명이 배불리 먹고 남음의 이 역사가 너희 교회에 충분히 일어날 수 있다. 왜요? 우리에게 모든 권세를 주셨거든. 우리가 이것을 따라 할 수 있는 것은 예수님의 길을 따라 걸어가는 길밖에 없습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면서 우리가 오병이어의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가장 쉬운 방법은 예수님의 길을 쫓아가는 방법이에요. 그 갚지 못할 사랑, 우리 원통교회 성도님들은 다 받으셨을 줄로 믿습니다. 이제 따라 우리도 사랑을 실천해야 할 것입니다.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면서 호산나 호산나 할 때에 우리를 구원하여 주옵소서, 어디서부터요? 우리는 그 대답을 알고 있습니다. 그 사랑을 받았던 우리는 이제 호산나 호산나 외칠 때에 우리는 그 사랑을 실천하며 외쳐나가는 그러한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런 믿음을 가지시며 오늘 하루도 승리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